집중하세요. 가엔나.
통합은 복종의 다른 말일 뿐. 진실을 붙잡고 있어도 소용없을 거다. 세상을 불길로 태워 재로 만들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울 것 같아.
방금 거는 이제 렉사이가 플래시를 제 Q 반응하려고 쓸 것 같았는데, 그래서 그냥 플래시 평타 쳤습니다. 플래시 평타 치면 웬만해서 반응 못해서
빛이 그림자를 숨긴다.
버틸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는데? 늦었는데?
기다려. 탄목이 보여. 전
나이스.
내가 소유해주 빛은 그림자가 아닌 정복자.
이러면 그냥 광전사에다가 투단검 사야겠다. 어떨 때 이렇게 템을 가냐면, 상대방이 저는 덤조가 아닐 때는 좀 공속템을 선호하거든요.
처치했습니다.
근데 덤조를 가면 공속템보다는 그냥 1코어를 우직하게 올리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덤조가 그냥 한마디로 이제 내 평타 때릴 때마다 반격을 하는 거잖아.
질서에게 아군은 필요할 뿐.
반사 데미지. 공격력이 세고 한 방이 묵직하면 그게 큰 타격이 없을 텐데.
감정 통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화는 정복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
와, 이게? 야, 잠깐만. 계약인데?
맛있다. 차오른다. 불길 공격! 감정 통제.
내가 가는 곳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혁명 불가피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뭐 사실상 그냥 러브샷이라고 생각하면 돼서 어시를 주는 거보다 이게 더 좋거든요? 왜냐면 뭐 저렇게 킬 관여했을 때 뭐 리신이 뭐 인첩함 스택 쌓이는 거, 뭐 리산드라 같은 경우 궁사 같은 거나 고사 그런 것들 스택도 쌓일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최후의 황혼이 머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검은 너의 심장만큼 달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피가 뭐야? 아니 이거 이런 거는 고쳐줘야지 라이엇아.
강철의 의지도 녹여버리지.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저런 와드는 게임에 영향이 갈 와드는 없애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스킨도 스킨인데 와드도 와 씨, 뭐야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저게 안 보여 그냥. GG.
선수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그냥 무조건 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설정에서 날 제외하고 아군이든 팀이든 내가 뭐 지정한 챔피언이든 그 챔피언을 기본 스킨으로 보고 싶다, 그런 설정을 할 수 있게 좀 만들면 좋겠어요. 와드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기본 와드로 볼 수 있게. 뭐 그러면 근데 보통 스킨을 사는 목적이 자신도 자신인데 남한테 보여주는 것도 있어서 그런가? 어쨌든 근데 저는 그게 진짜 필요하다 생각해요. 적어도 저런 와드 스킨 정도는 기본 와드로 보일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신지드 상대는 애매하네. 요네 신지드는 또 다르거든요? 반반 가면 요네가 value 더 높은 거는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맨날 방구 냄새 뿡뿡 맡으면서 뭔가 요리조리 막 넘기기 당하고 로밍 가서 막 미아ping 엄청 찍히고 그런 거 생각하면 좀 귀찮을 것 같긴 하네. 신지드 상대가 진짜 개노잼이야. 진짜 신지드 하는 사람만 재밌어, 그 게임 내에서.
다면 우주는
아, 잠깐만. 야, 1레벨부터 이 짓을 한다고? 아니, 1레벨부터 저 짓을 하는 건, 아, 이거 생각을 안 했네? 봐봐, 벌써부터 그냥 머리가 아프다니까? 방심하면 안 돼. 그냥 1레벨부터 긴장해야 돼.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돼, 심지어.
퍼스트 블러드.
아, 신지드 진짜 매너 좀, 제발. 아, 라인전 해요, 우리. 이러면 막을만 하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어우, 신도 형이 궁이 안 날려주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나 철갑궁이었거든. 얘네 철갑궁 생각 안 하고 들어왔네?
삶은 갈등으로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아, 잠깐만. 갔냐, 이거?
악마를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못 빼나? 아, 그래, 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가자! 흔들리지 말아요. 물러서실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 방구차 씨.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라스리안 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거 신지드만 쫓아내줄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Nice. GG.
소환사 한 명이 승리.
아, 나 자연상대 요네로 처음인데? 아니, 미드 자연일 수도 있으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이 세계를 진정하게
라스리안 온비.
나이스인데? 아니, 이 사람 뭐해? Q를 못 쓰는데? 아니, 자연 연습 중이신가? 쌀 위치 체크했고. 이렇게 약간 야금야금 딜교환. 한 번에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야금야금 하다 보면 결국 이겨 있습니다.
이제 나는
아, 이거 조금 아쉬운데? 아직 6층이 1분 넘게 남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 텔 쓰고 오신 것 같은데, 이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하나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우! 지렸다, 그냥.
받아들여.
요네는 그냥 몰락이 맞아. 괜히 막 허풍 떨지 마. 그냥 요네는 공식이에요. 뭐 크라켄? 윤탈? 그냥 쓸데없는 짓 하지 마. 그냥 얘는 몰락이야.
절대 끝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멀리 가.
성진입니다.
아이고.
내 말을 들었어야지.
타워 안 막아? 안녕? 오랜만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혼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
내 하나의 모든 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영혼
뭐야, 저걸 갔어?
사 엘에스아피
야, 화끈한데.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가엠나 키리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과거는 잊어라.
게임.
GG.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